매수할 때마다 15에서 20% 수익이 계속해서 발생하면은 그런 종가 매매 기준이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저라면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그 매매 기준대로 매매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챙겨 나갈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엑스페릭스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, 제가 그동안 실시간을 통해서 수많은 수십 개, 수백 개의 종목을 이 매매 기준에 맞춰서 대응을 했을 때 모든 종목들이 다 수익이 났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짧은 영상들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데요. 자, 그러면은 내용들을 한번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엑스페릭스라는 종목이에요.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급등이 나오죠. 뭐 이 종목처럼 이렇게 많이 나온 것도 있고 100% 오르는 종목도 있습니다. 상관없습니다. 고점을 만들고 하락의 낌새가 보일 때는 여러분들 40% 정도는 가격에 조정을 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는 겁니다. 기다려 보고요. 자, 그러면 이 밑에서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지다가, 자, 거래가 크게 동반되면서 역배열에서 15% 이상 캔들이 첫 번째 나오는 이 캔들을 우린 기준봉이라 부르고, 이 기준봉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 거래가 동반되고 난 뒤에 다시 얘가 주가가 약간 눌림을 줄 때 이 기준봉에 시초가를 터치할 때 1차 매수를 진행합니다. 거래가 폭발하는 거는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세력의 개입 없이 밀리다가 이런 착한 거래량과 장대 양봉은 이 흐르는 주가를 방어를 해주면서 브레이크를 잡아주면서 단기적으로 거래가 죽으면서 주가가 눌림을 주다가 큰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1차 매수. 근데 만약에 변동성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조금 더 밀렸다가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1차 매수에서 100만원을 매수했다면 2차 매수에서는 1차 매수에서 15% 빠진 자리에서 종전과 똑같이 종가상 15% 터치하는 캔들에서 2차 매수. 자, 100만원이면 200만원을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평단가를 낮춰서 급등 나올 때 수익을 챙기는 그런 매매 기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엑스페릭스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해를 돕고자 조금 더 확대해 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자, 고점을 만들고 난 뒤에 40% 가격의 조정을 주고, 그리고 계속해서 눌러지다가, 자, 첫 번째로 만들어지는 거래가 땅 터지는 28%의 캔들이 있습니다. 역배열에서 만들어진 이 캔들을 우리는 기준봉이라 부르고, 이 기준봉의 시초가에 선을 그어서 이 시초가에 종가 되는 자리에서 1차 매수를 진행합니다. 자, 이렇게 되겠죠. 물론 하한가긴 하지만 여러분 쫄리시겠지만 자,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1차 매수를 진행한다면은 짧은 시간에 갭으로 튀는 이 캔들에서 우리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일 만에 36%의 수익을 만들어줍니다. 아, 이거 운 아닌가요? 네, 운이 아니죠. 다시 한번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또 다시 흐릅니다. 40% 이상 급락, 그리고 3개 이상 중요한 가격을 지지하는 자리가 이탈되는 자리에서 중요한 가격대 이 자리죠. 자, 이 자리 중요한 가격대 자리입니다. 이 자리 하나, 둘, 셋 이탈이 나옵니다. 또 무섭게 하한가가 나옵니다. 네, 하한가가 나오고 난 뒤에 갑자기 거래가 딱 실리면서 여기는 16.7%가 나오죠. 네, 요거를 우리 또 기준으로 삼아서 이 기준봉의 시초가를 터치 훼손하는 자리를 볼게요. 이게 지금 약간 확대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캔들의 갭을 메우는 자리 선을 그어두고 여기를 종가상 터치하는 자리를 1차 매수로 잡습니다. 이 캔들이 되겠죠? 네, 그리고 잠깐 눌림을 줄 수 있어요. 15%까지 훅 눌릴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변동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. 자, 근데 아쉽게도 이 종목은 12.5%까지만 눌렀어요. 그리고 난 뒤에 어떻게 됐나요? 슈팅 나오면서 20% 수익권을 줄 뿐만 아니라 50%의 수익을 줬습니다. 우리가 이거를 보니까 1차 매수를 하고 난 뒤에 불과 20일 만에, 23일 만에 20%, 그리고 24일 만에 50% 수익을 줬습니다. 자, 우리가 주가의 어떤 흐름이나 이런 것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무작정 그냥 사거나 혹은 팔거나 하는 거가 전혀 맞지 않죠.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박스의 구간들을 우리가 잘 이용한다면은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세력 개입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런 기준봉이 만들어지면 이 상단과 이 하단의 가격이 슈팅, 그리고 급락, 그리고 다시 슈팅, 이런 이 매물대 사이에서는 아주 짧은 시간에 슈팅과 그다음 급락이 나오는 이런 자리를 만들어줍니다. 우리가 매수했을 때 수익이 나기 좋은 자리 어딜까요? 급등하고 난 뒤에 또 급락이 나오죠. 또 죽어 있다가 또 급등이 나옵니다. 자, 이런 매매 기준이 좀 더 궁금하시다면은 제가 주말마다 올린 영상 중에 그 많은 수많은 종목들을 이 매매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해서 수많은 종목들의 어떤 대응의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. 계속해서 주말마다 만들고 있으니까 실방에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들어오시고요. 아니면 업데이트 되어 있는 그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식에는 저는 알고 있어요. 여러분도 알고 계시고 마법과 같은 완벽한 그 수익의 법칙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 기준을 계속 수정 보완해가면서 좀 더 나은, 좀 더 수익에 유리한 자리를 우리가 찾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대응했을 때 우리가 짧은 시간에 수익을 계속해서 챙겨갈 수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